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쪽집게입니다. 대박 종목 꾸준히 추천드리는 쪽집게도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두 종목씩 단기 종목과 스윙 종목을 드릴 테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주 주말에는 구독자분들의 종목 상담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월요일에서 금요일 영상 댓글에 종목명 적어주시면 주말간 종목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금일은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로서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강한 하루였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여러 종목들의 실적 발표도 있는 만큼 떠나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다시 돌아오길 바랍니다. 변동성은 큰 시장이지만 견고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태이므로 위안을 삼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추천 종목이었던 파워넷은 플러스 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다소 부족하지만 금요일장을 감안하여 선방한 흐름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주말간에 구독자분들의 보유 종목 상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추천드린 대한전선을 언급해주신 구독자분이 계셨는데 금일 실적 발표에서 최대 실적을 냈다는 공지와 함께 시간외 상한가를 갔습니다. 추천드린 날 천사백십 원쯤에 들고 계신다고 하였는데 현재 기준가를 돌파하였고 시간외 상한가를 갔으니 다음 주면 충분한 수익 구간 나올 거라 봅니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꾸준히 좋은 종목들만 선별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금요일로 다음 주 월요일 추천 종목을 미리 잡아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월요일 종목은 굳이 종목 진입 안 하셔도 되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일요일쯤 제가 한 주 동안의 관심 종목 뉴스 올려드릴 테이니 그 종목으로 진입하셔도 좋다는 말씀드리며 월요일에 추천 종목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으로 드린 말썽쟁이 사형제 종목은 내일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이어도 모르는 척 넘기지 않고 책임지고 수익 청산까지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멘텀이 충분히 있는 종목들이니 지속 홀딩 유지하겠으며 스윙 종목의 손실은 단기 종목의 수익으로 충분히 메우고 있는 상태이니 잔여 종목이 어느 정도 라인을 잡혀가고 하면 신규 스윙 종목 진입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내일의 추천 종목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기 종목은 한솔홈데코입니다. 주말이 있으니 안전상 월요일 종목은 한 종목만 추천 미리 드리겠습니다. 차트 보여드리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추천 종목은 한솔홈데코입니다. 탄소 관련주이며 미 바이든 대통령의 친환경 관련 종목입니다. 이미 몇 번 수익을 내온 종목이긴 하나 한 번 더 진입하여 수익 봐도 좋다고 판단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십칠일 수요일은 바이든 대통령의 기후변화 대책 발표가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첫날 트럼프 전 대통령이 탈퇴한 지구온난화 대책의 국제들인 파리협정에 복귀를 표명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 탄소제로의 정책과 공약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으며 현 구간에서 진입하여도 단기적 수급이 몰릴 것으로 예상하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간외에서는 하락을 보였지만 다음 주 월요일이 아니더라도 라인 잡아주며 단기 수급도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섹터이므로 걱정하지 않고 진입 요하셔도 되는 점 말씀드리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다음 주 월요일 추천 종목 한 종목만 브리핑 해드렸으며 다음 주 주요 이슈와 다음 주 관심 종목은 주말간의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주말간에는 구독자분들의 개별 종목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종목명 적어주시면 주말간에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여 꾸준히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혹은 오른쪽 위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